이번 시간에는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법에서 사업자 등록은 사업을 시작한 날로부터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해라. 안 하고 사업을 하면 뭐 미등록 가산세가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근데 보통 사업을 할 때 사업 시작 전에 사업자 등록 많이 냅니다. 뭐 깜빡하신 분들은 20일 이내에 등록해야 되는데 뭐 이거는 일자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어디서 사업자 등록을 하는지 대표님들이 물어보면 세무서 가셔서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세무대리인한테 맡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하나하나 설명하시면 됩니다. 일단 세무서에 갈 때 뭐 세무서에 직접 가세요 이렇게 얘기해드리면 안 돼요. 갈 때 무슨 서류를 가지고 가야 되는지 반드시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 해주고 안 들고 가서 세무서에서 빠꾸당하고 이러면 와서 막 짜증을 내시겠죠. 그러니까 갈 때 무슨 무슨 서류를 챙겨 가십시오 부터 설명을 쭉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세무대리인이 아직 수임 동의가 안 되어 있는데 사업자 등록 내는 거를 우리 보고 해달라 이러시면 일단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 개인 주민등록번호를 수임 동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인터넷으로 홈택스로 사업자 등록 신청을 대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위임 세무대리인 등록으로 안 되어 있으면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사업자는 안 나와 있고 이럴 때 대표님 주민번호로 일단 수임 동의를 먼저 하시고 인터넷 홈택스에서 대행 신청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업자 등록은 어디서 하는, 뭐 어떤 서류가 필요하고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국세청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국세정보에 보면 사업자 등록 안내가 있습니다. 뭐 20일 이내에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고, 사업자 등록 신청은 사업장마다 해야 된다. 요것도 제가 설명드렸고, 뭐 간이과세자 설명하고 이것도 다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 제출 서류입니다. 사업자 등록증 신청할 때 개인이냐 법인이냐, 뭐 비영리 법인 이런 거, 외국 법인 이런 거는 조금 특이한 사항이니까 개인 법인만 보겠습니다. 일단 개인 사업자는 신청서는 어디 있지? 여기 밑에 가시면 신청서 첨부되어 있으니까 대표님한테 이거를 다운받아서 미리 작성하셔서 가셔도 되고, 아니면 나머지 서류를 들고 가셔서 거기 세무서에서 화면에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상담표 뽑으셔서 그 국세 공무원 만나셔서 거기서 그냥 신청서를 직접 작성하게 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 신청서는 양식이 정해져 있으니까 가셔서 작성해도 되고, 여기서 작성을 해 가셔도 되고요. 임대차 계약서는 반드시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허가, 등록, 신고를 해야 되는 사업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그 신청서, 허가증, 등록증 사본을 들고 가야 됩니다. 뭐 사업계획서 이것까지 요청하시진 않는데 이 인허가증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업종은 이거 안 들고 가면 당연히 안 내줍니다. 그래서 2번, 3번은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4번은 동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동업계약서가 필요하겠죠. 동업계약서에 뭐 특별한 양식은 없습니다. 몇 대 몇으로 누구누구가 공동사업자를 하는지 그 계약서를 작성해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5번은 특별히 중요한 사항은 아니니까 반드시 2번, 3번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본인이 가시면 본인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는 기본으로 가져가시되 인허가를 요구하는 업종인 경우에는 인허가증을 들고 가셔야 된다. 사본을 들고 가셔야 된다.